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천이십일 학년도 전공 C P 프로그램의 Artificial Healthtrainer 팀의 발표를 맡게 된 일칠학번 김승우라고 합니다. 네. 목차는 다음과 같이 동기, 진행, 진행 과정, 결과물, 소감 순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동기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단어를 다들 너무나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사 차 산업혁명과 같이 대두되는 주제들이 있습니다. 어, 흔히 여러분들이 접하시는 인공지능, 빅데이터, 클라우드 등이 이렇게 많이 떠오르고 있는데 저희는 이 중에서 인공지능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인공지능은 우리가 알고리즘을 저, 처음부터 끝까지 직접 다 짜는 게 아니라 기계학습 등을 통해서 컴퓨터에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그래서 이 인공지능을 학과와 관련해서 뭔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사람의 영상 정보를 통해서 어, 이 정-, 어떠한 정보를 판단하고 사람에게 알려줄 수 있는 인공지능을 만들면 어, 되게 재밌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을 만들기 위해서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해야 하는데 이, 이렇게 많은 프로그래밍 언어 중에서 저희는 파이썬을 선택하였습니다. 어, 파이썬을 선택한 이유는 파이썬 문법 자체가 굉장히 쉽고, 어, 자, 많은 자료를 차-, 통해서 조사를 했을 때 인공지능 라이브러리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초보자도 인공지능을 만들기가 쉽다라고 해서 그래서 파이썬을 통해서 인공지능을 만들기로 하였습니다. 다음은 진행 과정입니다. 음, 처음으로는 파이썬의 기초 문법 등을 이제 익혀야 하기 때문에 이 파이썬을 차, 아, 공부할 수 있는 사이트를 찾아서 공부하게 되었는데, 강좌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Jump to Python이라는 강좌 사이트를 사, 사용하였는데 어, 무료 사이트라서 모든 사람들이 굉장히 쉽, 쉽게 이해할 수 있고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는 모두 다 의용공학부 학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저희 학과 과정에서 C 언어를 배운 경험이 있어서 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우는데 그나마 쉽게 접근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에이아이의 기초에 대해서 에이아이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떤 구성으로 만들어지는지 알기 위해서 어, 흔히 타이타닉 생존 확률을 구해보는 알고리즘을 저희가 만들어 보았는데, 이를 통해서 저희가 행열로 이루어진 사, 이 타이타닉에 타 있는 사람들의 뭐 성별, 어, 뭐 여러, 여러 가지 기초 질병 등 이런 정보가 있는 데이터를 통해서 데이터를 시각화해보고 이 데이터를 통해서 인공지능을 만드는 활동을 해보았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데-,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데이터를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되었고, 어, 저희가 앞서 말했던 주제에 따라서 저희는 이미, 사람이 주는 이미지 정보를 사용하기 위해서 행열로 이루어진 데이터가 아닌 픽셀 데이터를 사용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공부하기 위해서, 어, 자동차 사진을 받아들여와서 이 자동차 사진에서 표지판 부분만 활-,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인공지능을 만들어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를 통해서 데이터, 데이터 중에서 그 비정형 데이터라고 하는 이미지와 영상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앞에서 배웠던 것들을 토대로 이제 사람의 골격을 인식하고 이제 좀 짧게 좁게 들어가서 스쿼트 자세 여부를 판별할 수 있는 인공지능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너무 많은 자세들을 판별하게 되면 에이아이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스쿼트 자세에 한해서 저희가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어, 저의 결과물은 다음과 같이 어, 사진으로 지금 보여드리는 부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모든 코드를 여러분 다 설명드리기에는 시간이 너무나 지금 국한되어 있어서 자, 이 자세한 코드 설명드릴 수는 없고 어, 결과 보고서에 코드가 작성되어 있기 때문에 결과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하체 각도를 여러분들에게 디스플레이로 띄워주고 이 텍스트로 각도가 몇 도인지, 그리고 이 각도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자세가 스쿼트 자세인지 아닌지를 판별해주는 그런 인공지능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어, 이러한 과정에서 한 가지 문제가 생기게 되었는데, 저희가 카메라를 핸드폰 카메라를 사용하게 되었는데 카메라의, 카메라의 한계로 인해서 원활한 인식이 힘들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이를 고치고자 다 함께 많이 노력하였는데 인공지능 자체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게 되는데 장비의 능력이 좋지 않으면 받아들인 데이터의 한계가 명확하기 때문에 정확한 데이터를 받아들이기 위해선 어, 그만큼의 장비가 아, 중요한 아, 장비의 중요성과 이를 뒷받침하기 위한 알고리즘이 필요하다는 것을 절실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소감입니다. 어, 인공지능이라는 흥미로운 분야를 이제 함께 공부할 수 있던 게 너무 즐거웠고, 이제 파이썬이라는 언어를 처음 다뤄보는 상황에서 이게 많이 까다로운 알고리즘을 이해하고 결과물을 만드는 게 힘들었을 텐데 함께 노력해준 팀원들에게 너무 감사하고, 정말 어, 이걸 만들면서 오류가 뜨면은 짧으면 일주일, 이제 길면은 몇 주 동안 <laughs> 다 같이 머리 싸매고 고민한 적도 되게 많았었는데 어, 다 같이 노력해주고 이런 결과물에 뿌듯하게 생각해주는 우리 팀원들 정말 너무 감사, 감사하고, 비록 생각했던 만큼 정말 완벽한 인공지능을 만드는 것은 힘들었지만 이러한 실패를 통해서 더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회를 만들 수 있게 해준 프로그램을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